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생리식염수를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럼 먼저 이 sinus rinse, 코 세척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중요한 것이 생리식염수를 만드는 겁니다. 생리식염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간편하게 이 플라스틱 통에 1리터를 이렇게 제가 선을 껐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수돗물을 받습니다. 이렇게 수돗물을 1리터가 받아줬습니다. 정확하게. 이제 1리터의 물을 물 끓이는 주전자, electric kettle에다가 정확하게 1리터를 붓습니다. 이렇게 1리터를 부어서 switch on해서 1리터를 끓여줍니다. 예, 물이 이제 다 끓었습니다. 그래서 이 끓은 물은 그냥 이 끓는 주전자 안에서 식혀도 되고요. 아니면 이제 이런 넓은 바가지나 통에다가 이렇게 그대로, 이게 1리터이기 때문에 다 부어서 식히면 됩니다. 예, 이제 다 식힌 물을 이게 이제 1리터 우리 통에다가 이제 담습니다. 이렇게 담으면 이제 이렇게 1리터가 됐습니다. 여기다가 소금을 타는데요. 소금은 정제염 98이나 99%짜리 9g을 넣습니다. 우리 이 몸속에 생리식염수, 식염수의 농도가 0.9%이기 때문에 1리터 1000mg에 0.9%는 9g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9g을 넣는데 주의할 것은 천일염이나 이 불순물이 있는 것은 안 좋고요. 정제염이 좋습니다. 그래서 9g을 전자적으로 있으면 재시면 좋겠지만 1리터가 대충 우리 스푼으로 한 3분의 2 스푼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스푼으로 한 3분의 2 스푼 정도를 생각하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넣어서 이렇게 쳐서 녹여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사용하실 생리식염수는 0.9% 농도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 이것을 이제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해서 하루에
코 린스를 아침 저녁으로
두 번씩 하면 이틀간 딱 쓸 수 있는 분량입니다.
예, 이제 준비된 생리식염수를 가지고 비염 치료나 예방을 위한 sinus rinse, 코 속 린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위에 카드에 링크된 만성 알레르기성 비염 치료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